안녕하세요. 아재껄껄싸롱의 반아재입니다. 오늘부터 중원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원 지역은 사예, 연주, 예주, 서주로 나뉘어 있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다른 지역들이랑은 그 양의 방대함과 자세함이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네, 역시 중원입니다. 오늘은 중원에서도 가장 중요한 사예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해도 이미 <laughs> 너무 많아서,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예는 낙양과 장안 일대의 수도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도관청의 직속인 지역이기 때문에 사예라고 합니다. 사예의 한자를 살펴보면 맡을 사자는 공무를 집행하는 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종례라는 글자는 종속되어 있다, 뭐뭐로부터 속해 있다라는 뜻으로 두 글자를 합쳐보면 사예, 즉 공무를 집행하는 관하에 딸려 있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한국어로 치면 수도 서울을 중심으로 한 사예 지방은 경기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사예 지역은 당시 한나라의 완전한 수도 및 수도권이었기 때문에 주목이나 자사 등의 지방관은 따로 두지 않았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각 군 또는 현 지역을 알아보고 있었기 때문에 더 상위 개념인 주목이나 자사 등의 직위는 별로 언급한 적이 없지요. 이번 편은 아니지만 다른 중원편에서 주목, 주자사에 대해 짧게 다룰 예정입니다. 이곳 사예의 치안 및 병권을 담당하는 벼슬은 사예교위라고 하였는데, 우리가 잘 아는 원소가 젊었을 적 이 관직을 지냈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수도방위사령관 겸 서울시 경찰청장 정도 된다고 하네요. 와, 삼국지 시대의 핵심 중원, 거기서도 핵심인 사예 지역을 다스리며 치안 및 병권을 가지고 있었다니. 즉 원소는 이미 스타트부터 돗자리나 짜던 유비 따위랑은 비교도 안 되는 신분이었던 것입니다. 원소 가문이 엄청나다는 사실은 이미 알고 계셨죠? 4세 3공, 즉 4대에 걸쳐 3공을 지냈다. 삼공은 태위, 사도, 사공 같은 완전 고위직이죠. 반동탁 연합대에도 연합맹주는 원소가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나중에 예전 친구였던 조조에게 관도대전에서 참패를 당하고 얼마나 자신이 부끄럽고 실망스러웠을까요? 원소는 아마도 자신이 당연히 천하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었을 것 같아요. 물론 주위에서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었을 것이고, 참 인생 끝까지 살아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입니다. 천하를 호령하던 원소는 사라지고 돗자리나 짜던 귀 큰 아이는 나중에 황제가 되니까 우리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큰 꿈을 간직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시다. <laughs> 뭔 소리야. 우리가 잘 아는 사람들 중 사예 교위 출신들은 동탁 집권 후에 장제, 헌제를 옹립한 뒤 승상이 되어 겸직했던 조조, 촉나라 건국 후 명문상이긴 하지만 장비가 이 벼슬을 맡았었다고 합니다. 장비 사후 제갈량이 촉한의 승상과 겸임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도시들을 진행할 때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번성했던 사예도 동탁, 이각, 곽사 시절에 완전히 폭삭 주저앉았었지요. 나중에 조조가 정권을 차지한 후 복원사업을 했으며 조비의 위나라 건국 이후 낙양을 다시 수도로 정하면서 예전과 같은 위상으로 회복됐었다고 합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가자면 사예를 앞에서 낙양과 장안 일대의 수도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지금 이 지도에서 보시면 장안은 옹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도 말씀을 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작년 삼국지 13에서의 지역들이 현재는 어떤 곳일까로 시작한 본 조사에서 제가 각 지역을 분리했었던 시작은 바로 인게임 내의 도시정보창인데요. 여기서 장안은 옹주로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이를 기준으로 저는 각 지역의 조사를 시작한 것인데요. 지금 중원편을 조사하다 보니 전통적으로 장안은 이 사예 지역으로 분류가 되더군요. <laughs> 저도 몰랐죠. <laughs> 그렇다고 서북 지역편을 다시 만들기도 뭐하고 하여 여기서 좀 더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장안의 경우 전한의 수도였습니다. 그리고 이 장안이 위치한 곳이 바로 경조윤이고 이를 중심으로 근처를 다스리는 좌풍익, 우부풍 이 세 곳을 묶어서 삼보라고 하였다 합니다. 이 한자 보는 보조하다, 보필하다 할 때 이 보자입니다. 중원으로 오니 도시 이름이 이제까지 말씀드렸던 군이나 현과는 전혀 다르지요. 경조군, 좌풍군 이런 게 아니고 경조윤, 좌풍익, 우부풍 이렇게 불리는 이유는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사예 지역 몇몇 핵심 지역들은 실제 행정지역의 지역 단위를 쓰지 않고 그곳을 다스리는 관직명을 바로 행정지역 단위로 사용했다고 하네요. 즉 경조윤이라는 관직이 다스리는 지역을 경조윤이라고 한 것입니다. 참고로 좌우 부르는 위치가 다르죠. 이쪽이 오른쪽에 있어야 우풍이 이렇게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위치를 조사해보기 전부터 그럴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즉 우부풍이 장안의 왼쪽에 있고 좌풍이 장안의 오른쪽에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들 이미 알고 계시다시피 옥좌에 앉은 황제의 오른쪽은 서쪽으로 왼쪽은 동쪽이라 이렇게 붙인 것으로 추측합니다. 여튼 이 장안이 포함된 경조윤, 좌풍익, 우부풍 세 곳은 원래는 사예지방이었으나 조조가 원소를 꺾고 실질적으로 중원 최고의 실력자로 부성하면서 여러 행정을 개편했었는데 이때 옹주로 떼어주게 되었다고 합니다. 코에이 삼국지에서는 이 시점에서의 행정구역을 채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왜 그랬을까? 왜 조조는 그 엄청난 장안과 주위 지역을 옆 시골 동네로 넘겨버렸을까? 제 생각으로 추측하자면 업성에 동작대를 쌓고 점점 위세가 절정에 달하면서 자신의 세력에 미치는 기주지역의 경우 그 행정력 및 정치력을 극대화하고 일반 백성들이 생각하는 수도권을 절단내서 옆 시골 동네에 줘버림으로써 상징성을 약화시킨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장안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한의 수도였다고 했죠. 후한의 수도는 낙양이고요. 그런데 동탁이 깽판 치면서 낙양이 완전 폐허로 변해버렸으니 남은 건 장안이죠. 그래서 장안과 그 일대를 옹주로 넘긴 것이 아닐까 싶은 것이죠. 추가적으로 사예 지역 중 낙양 오른쪽으로 하내와 하동이 있었는데 조조는 이 지역들을 기주로 편입시켰습니다. 다시 말해서 망해버린 낙양은 냅두고 황제는 허창으로 옮겨놓고 자기는 업에 살면서 사예라고 불리우는 지역의 왼쪽 장안은 시골 지역으로 보내버리고 오른쪽은 자기 세력 안으로 넣어버린 것입니다. <laughs> 야, 무섭다. 이렇게 되면 기원전 206년에 유방이 세운 한나라, 보통 우리가 전한이라고 하죠. 이 200년간의 수도였던 장안과 후한이 세워진 후 대략 또 200년 정도의 수도인 낙양이 가지고 있었던 이 사예라는 지역의 상징성을 조조는 완전히 찢어버린 것이죠. 그러면 허창의 황제가 버젓이 있어도 사람들은 생각하겠죠. 아, 한나라는 이제 끝났구나. 조조가 짱이구나. 무서운 조조죠. 조조 사후 조비가 황제가 되어 위나라가 세워지는데요. 이때 다시 하내와 하동은 사예 지역으로 편입시켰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중원편 <laughs> 조사하다 보니 너무 재미가 있어서 시작부터 이야기거리들이 어마어마하네요. 아직 도시는 <laughs> 들어가지도 못했어. 자, 그러면 사예의 인게임상에서의 도시들을 살펴봅시다. 인게임상에서 구현된 사예의 도시들은 홍농, 낙양, 그리고 하내가 있습니다. 홍농부터 보시겠습니다. 홍농이 재미있는데요. 원래 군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잠시 국이 되었다가 다시 군으로 돌아갔습니다. 현재의 위치는 허난성 싼먼샤시 북쪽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삼국지 도시 영상을 제작하면서 삼국지 13의 도시와 매칭되는 곳에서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이 국이라는 게 말이죠. 자, 국 설명 잠깐 다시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주 밑에 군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현, 읍, 성급들이 있지요. 그런데 황자가 봉해진 땅은 군이라고 하지 않고 국이라고 불리웁니다. 물론 명예직으로서 실질적인 행정력은 국을 다스리는 국상에 있습니다. 홍농은 처음에는 그냥 군이었다가 잠시 국으로 바뀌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황자가 봉해졌다는 이야기인데 바로 홍농왕 유변이 봉해진 곳이죠. 이전 황제인 영제 다음으로 어린 황제에 올랐죠. 이분 엄마가 바로 하황후 되시고 이분 오빠가 <laughs> 바로 대장군 하진 되시겠습니다. 와, 이거 삼국지 이야기 시작 부분이야.
여튼 유변은 황제에 올랐으나 화황후 및 하진 그리고 십상시에 둘러싸여 살다가 동탁이 집권하며 폐위됩니다. 이후 홍농으로 쫓겨나게 되고 홍농왕에 봉해집니다. 이에 따라 홍농은 군에서 국으로 그 행정 명칭이 변경되지요. 뒤이어 유협이 황제로 오르며 이 양반이 바로 후한의 마지막 황제 헌제 되시겠습니다. 이후 홍농은 다시 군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유는 190년 반동탁 연맹이 원소를 맹주로 낙양으로 돌격해오자 장안으로 천도하기 전 이유를 시켜서 홍농왕을 독살합니다. 야, 동탁 조조도 좋게 안 보이는데 너는 진짜 나쁜 놈이다. 그리하여 홍농왕은 죽게 되고 홍농은 다시 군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또 홍농하면 함곡관을 빼놓을 수 없지요. 장안과 낙양 사이에 있는 천혜의 요새로 파촉에서 유비로 플레이하면 여기서 쏟아지는 하북의 물량을 상대해야 하는 주요 거점이고요. 원소나 조조의 경우는 본격적으로 서북과 파촉 지역을 점령하기 위해서 들러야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낙양 보시겠습니다. 낙양은 현입니다. 행정구역상 사예의 하남윤 낙양현입니다. 앞서 장안이 소속된 경조윤 그리고 그 주위 지역인 좌풍익, 우부풍 등을 말씀드렸었죠. 여기 낙양 역시 하남윤이라는 관직이 다스리는 곳으로 행정구역 이름도 하남윤입니다. 이 하남윤 밑에 있는 낙양현은 후한의 수도로 황궁이 있는 곳입니다. 당연히 하남윤의 치소도 낙양현이겠지요. 현재 위치는 허난성 뤄양시 되겠습니다. 중국의 7대 고도, 즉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역사적으로 등장 시기는 하나라 시기입니다. 이 하나라가 중국 최초의 왕조 국가예요. 그러니까 중국 역사의 시작과 함께 나온 곳입니다. 이 낙양이 어마어마하게 오래된 곳이죠. 이 4000년 정도의 역사를 자랑하는 도시네요. 네, 무려 13개의 왕조가 1586년간 이곳을 수도로 정했다고 합니다. 중국 도시 중에서 네임드 중에 상name드입니다. 후한말 조조가 젊은 시절에 낙양 북부위를 지냈는데 이게 수도 북문 쪽의 경비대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규정대로 신분에 상관없이 어기면 봉으로 때려 죽였다고 합니다. 특히 십상시 중에 한 명인 건석의 숙부를 곤장을 치고 일약 낙양의 스타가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당시 권력의 절정에 있었던 십상시의 친척을 건드려 놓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건 조조의 할아버지가 조등이라는 이름의 환관이었고 사실상 환관인 십상시들에게는 전설적인 인물이었던 게 한몫했었다고 합니다. 이후 조비가 위나라를 세우고 황제가 되면서 수도를 다시 낙양으로 정하게 되고 화려한 도시로 재부상하게 됩니다.
장안과 낙양 사이에는 엄청난 평야지대가 있는데요. 고대 중국의 중심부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낙양은 650만 정도의 화려한 명성치고는 중국에서 조금 중간 정도급에 밀리는 도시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하내입니다. 하내는 군으로 치소는 회현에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 허난성 자오쩌시 우즈현이라고 합니다. 하내군은 사마의 및 사마일족의 고향이 있는 군이기도 합니다. 사마의, 조조를 시작으로 황제의 선양 및 위나라 개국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 인물로 조비, 조예, 조방까지 4대를 걸쳐 섬긴 중신 중의 중신입니다. 위나라의 중신이죠. 이후 아들들인 사마사, 사마소를 거치며 위나라가 힘을 잃게 되면서 황제인 조씨 가문을 꼭두각시로 만들고 이윽고 손자인 사마염이 서진을 세우고 위나라를 멸망시키지요. 참 이게 그래요. 제갈량 이야기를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사실 사마의 하면 또 제갈량의 라이벌 아니겠습니까? 물론 사마의는 위나라의 야전사령관이었고 제갈량은 촉나라의 전체를 관장하는 재상이라서 업무 영역이 일부만 겹칠 뿐이긴 했지만 어쨌든 각자 위나라와 촉나라의 핵심 중에 핵심 인물인데 제갈량은 삼고초려의 예를 잊지 않으며 유비, 유선 2대에 걸쳐 충신으로 그 삶을 다했으며 후계자도 자기랑 전혀 상관없는 장완이라는 사람을 지명했었습니다. 그런데 사마의는 어떻습니까? 자기 아들인 사마사를 후계로 하여 최종적으로는 위나라를 멸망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런 점에서는 저는 사마의의 능력은 대단하다고 생각하지만 제갈량을 더 좋아합니다. <laughs> 그렇다고요. 이렇게 앞서 살펴본 홍농, 낙양, 하내의 위치를 구글맵 상에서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가요? 홍농의 위치가 조금 더 북쪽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내도 좀 더 위쪽에 있었어야 하는 것 같네요. 일단 구글맵 상에 황하강의 묘사가 요게 황하강이거든요. 지금 요렇게 흐르면서 요렇게 가는 거. 근데 이 황하강의 묘사가 조금 실제랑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중원. <laughs> 진짜 뭐랄까 삼국지 지명 6지역 중에 가장 동영상 편수가 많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각 도시들이 삼국지에 얽혀있는 사건들이 좀 초반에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다 보니 제가 조사하면서 <laughs> 점점 파고 들어간달까? 그러다 보니 오늘은 후한 13주 중에서 사예 지역만 다루게 되었네요. 다음은 연주, 예주, 서주 순으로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